마지못해서 생각 한번 봐. 왜? 대구가 만만하거든. 이런 새끼가 뭔 보수야. 그냥 지겨, 이 지독한 나르시스트.
어, 너 뽀뽀해놨다.
사이코패스는 분리시켜서 처분을 하지만 나르시스트들은 사회를 망가뜨리는 사람. 여기도 나르시스트가 많이 있어. 일단 안정근 새끼라고 이 새끼가 지도적 나르시스트. 이 새끼 한번 조지러 가야 되는 거야. 저 소리가 언제까지 울려 퍼질까? 얼른 꺼놔야 될 건데. 마이크 채웁니다. 아니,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투쟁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도 그게 옳지 않아요. 내가 어차피 그래도 싸운 짬밥 있는데 저런 정치 족밥 새끼들하고 엉켜가지고 멘탈 좋다고 찾으면서 이거 하는 거 보수의 쪽팔림이야. 그냥 왜 꺼져 이 새끼. 저기에서 에이스씨는 양반들 칼로리 값도 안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 이렇게 애달게 울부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거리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이 정책으로 외치는 사람들이 있다. 이걸 왜 국회의원 십세기들 못했냐. 이걸 보여주는 것이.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봤어요. 오늘 이제 수요일인데 오늘도 티비 찍으면서 스튜디오에서 정치 노가리를 까면서 천안 방송하고 여기 앉아있지 못해요. 여기 앉아가지고 사람들 이렇게 어제 보고 하는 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의 결과를 결정이 내가 스튜디오에서 노가리를 까니까 나한테 눈이 적혀있잖아. 이 눈을 여기다 풀어놓은 거야. 그게 이 사람들이 발견하는 거야. 근데 구호가 각하로 바뀌었네. 좋은 현상이야. 탄핵 기각이라고 기각되던 걸 씨발 섭취된 개새끼야. 그 사람 존나 세고. 기각이 맞는 거야.
기각이 돼야, 그러니까 그들의 논리는 그거야. 기각이 돼야 이 사람 죄를 이걸 다시 이제 재소추를 시키는 거야. 기각이 돼야. 각하는 이것들을 꺼내서 또 소추를 할 거고 내가 버릇이 그렇게 삼 년, 삼 년자 했었는데 시비 걸리고. 각하는 절차의 강법성을 물어서 이 탄핵에 대한 모든 죄를 과정과 그러니까 이 지금 경제적 손실 이걸 전부 다 민주당한테 떠넘기는 건데 지금 각하가 몇 건이고 기각이 몇 건 있는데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예를 들어서 법무부 장관을 탄핵시키고 그러면 소추당 쪽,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 변호사를 쓸 거 아니야.
박사님이시구나.
그거 밀면 써. 걔들 변호인 수임을 건당 오천만 원씩 줘. 그거 누가 주는 줄 알아요? 당신이 주는 거 아니야. 우리가 주는 거야.
맞아요.
그게 벌써 칠억이 넘었어.
맞습니다.
이 씨발 새끼야! 개새끼.
아.
좀 짜증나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 자, 그런데 상대 측인 앉아서 째려봤다고, 어? 법무부 장관 째려봤다고, 아, 씨발, 동태 눈발이도 못 봐? 어? 아, 저, 아, 우리가 그, 우리 법무부 장관 누구요? 박성재, 박성재 법무부 장관 이재명 눈발이 본 거하고, 우리가 시장 가서 동태, 성태 눈발이 쳐다보는데, 이, 이 새끼가 썩었니 안 썩었니 상태가 맛이가 이거 째려볼 수밖에 없지. 그건 씨발 그러면은 너 그렇게 이렇게 봐 개새끼야. 말도 아닌 소리지. 말도 아닌 개소리 아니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뭔 탄핵. 근데.